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저녁의 도쿄는 황홀한 노을과 함께 다양한 색깔의 불빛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곳에서 느낄 수 있는 도시의 에너지는 여행객을 끌어당기는 매력적인 요소로 일본 기리시마 여행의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기리시마 지역에서는 전통적인 보드게임인 쇼기, 장기를 즐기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고유한 문화를 체험하고 현지인과 함께 게임을 나누는 순간은 여행의 진정한 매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분주한 거리 중 하나인 시부야는 현대 일본의 상징적인 모습입니다. 화려한 네온사인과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이곳은 기리시마로 향하는 길에 필수적으로 들러야 할 멋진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행의 시작과 끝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호텔 교세라는 기리시마의 편안한 삼성급 호텔로 다양한 객실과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제공합니다. 훌륭한 식사 옵션과 편리한 교통 접근성을 갖추고 있어 즐거운 여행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호텔 교세라는 삼백이십팔 개의 다양한 객실을 제공하여 각각의 여행 스타일에 적합한 편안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디럭스 트윈룸과 executive 더블룸 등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당신의 취향에 맞는 완벽한 객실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서는 무료 와이파이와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기리시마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 위치한 호텔 교세라는 삼 점 영 성급의 매력적인 호텔로 주변 명소와의 접근성이 뛰어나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체류지를 제공합니다. 호텔 내에는 푹신한 베드와 넓은 공간으로 꾸며진 객실이 있어 지친 몸을 휴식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기리시마의 매력을 만끽하며 쾌적한 숙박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마사지, 사우나, 스파 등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 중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여기에 실내 수영장과 최신식 피트니스 센터도 마련되어 있어 운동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호텔 교세라에서는 다양한 식사 공간을 마련하여 풍성한 조식 뷔페와 현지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전망과 함께하는 식사는 여행의 특별한 기억을 더해줄 것입니다. 식사 후에는 편안한 분위기에서 음료를 즐기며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최고의 시간을 만들어줄 곳이 바로 호텔 교세라입니다. 가고시마 아이라이쿠 호텔은 청결하고 넓은 객실, 편리한 위치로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무료 조식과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라이쿠호텔 가고시마의 객실은 여러분이 집처럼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에어컨과 티비, 그리고 냉장고가 완비된 객실에서 최상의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욕실 내에 제공되는 세면도구와 헤어드라이어도 함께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호텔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편안한 분위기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항상 소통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투숙 기간 동안 필요한 여행용 의상도 간편하게 세탁 서비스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이라이쿠호텔 가고시마의 편의시설은 여행의 피로를 덜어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자동차 이용객을 위한 주차장도 구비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숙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침은 호텔에서 제공하는 무료 조식으로 활기차게 시작하세요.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입맛에 맞는 아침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라이쿠호텔 가고시마에서 특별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HOTEL R9 더 야드 키리시마코쿠부는 깨끗하고 조용한 환경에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무료 주차 및 인터넷, 편리한 시설 덕분에 만족스러운 여행이 됩니다. HOTEL R9 더 야드 키리시마코쿠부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함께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는 필요한 편의 용품이 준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에어컨과 냉장고가 제공되어 있어 최적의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저희 숙소는 여행객에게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객실 내부는 깔끔하게 관리되며 욕실에는 타올과 헤어드라이어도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버스와 같은 다양한 교통수단에서 쉽게 접근 가능하여 여행 계획에 최적화된 숙소입니다. 호텔 R9 더 야드 키리시마코쿠부에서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제공하여 특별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무료 인터넷과 자판기를 통해 언제든지 간식을 즐기며 호텔 내 무료 주차장도 이용할 수 있어 차량 여행객에게는 특히 유용합니다. 빨래방 시설로 짐 걱정 없이 편안한 숙박을 경험해보세요. 이외에도 지정된 흡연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흡연자도 걱정 없이 편히 지내실 수 있습니다. HOTEL R9 더 야드 키리시마코쿠부에서는 모든 여행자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완벽한 휴식을 위해 지금 바로 예약해보세요.